사진 고대현 기자 daehyun@ 인사이트 전현영 기자. 배우 류준열이 연인 혜리에 관한 질문에 답했다. 7일 스포츠조선은 영화 돈에 출연하는 배우 류준열과 진행한 인터뷰 내용을 공개했다. 이날 공개 연애 중인 그룹 걸스데이 멤버 혜리와 결혼 계획이 있냐고 묻자 류준열은 조심스럽게 답을 내놨다. 사진 고대현 기자 daehyun. 그는 지금 당장 결혼을 앞두고 있지 않다고 말했다. 류준열은 현재 결혼 생각은 없으나 주변 지인들의 모습을 통해 현실적인 고민을 많이 듣고 있다고 전했다. 주변 지인들 가운데 결혼을 하거나 준비 중인 형들이 많아 현실적인 고민을 자주 접하게 된다는 것이다. 돈 앞에 변하는 사람, 사랑 등을 주변인의 경험담을 통해 더 생생하게 표현하려 했다. 그는 "나는 당장 결혼을 앞두고 있지 않지만 이런 청춘들의 고민이 캐릭터에 표현되길 바랐고 그런 부분에 집중하려고 한다고 전했다. 한편 영화 돈은 부자가 되고 싶었던 신입 주식 브로커 조일현류준열 분과 베일에 싸인 작전 설계자 번호표유지태 분의 이야기를 그린다.